네, 어제부로 임용고시 2차까지 모든 일정이 끝이 났습니다. 정말 수고 많이 하셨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임용고시를 붙어서 정교사가 되면 꼭 해야지 하고 생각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2차 시험 감독관이었어요. 1차는 너무 부담이 돼서 딱히 생각이 없었고, 2차는 꼭 제가 감독관을 해서 정말 할 수 있는 말은 한정적이겠지만 눈빛으로 또 표정으로 그리고 다양한 인사가 됐건 뭐가 됐건 따뜻한 마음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꼭 해야지 마음을 먹고 이번에 지원을 했는데 돼가지고 그게 선정이 돼서 그저께 어제 감독관직을 수행하고 왔습니다. 저는 그 감독관을 하면 위로의 마음을 한정적인 말과 행동으로나마 전해드리면 되게 뿌듯하고 기쁘고 저는 되게 즐거울 줄 알았어요. 근데 솔직하게 끝나고 났을 때 저의 감정이 마냥 즐거운 마음은 아니었어요. 조금 마음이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어요. 이 중에서 무조건 3분의 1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마냥 기쁘진 않더라고요. 수험생분들은 더 많이 마음이 아플 거란 생각이 들어서 그런 마음이 들긴 했지만 그런 거는 잊고 더 많은 수험생분들께 수고하셨다고 푹 쉬시라고 그렇게 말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. 그 마음이 어떻게 전해졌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정말 푹 쉬고 차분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리고 좋은 결과로 교단에서 꼭 뵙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, 그거 하나로 조금 긴 시간이었지만 조금 체력적으로는 조금 힘들었지만 정말 뜻깊고 알차게 감독관직을 수행하고 왔습니다.
첫째 날은 그런 분들이 없었는데 둘째 날은 다 끝나고 울먹거리고 우시는 선생님들도 여럿 있어서 저도 마음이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 영상을 보신 선생님들 중에서도 만약에 나중에 합격이 되시면 꼭 감독관 한 번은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전해드립니다. 힘들어서 거의 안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추천합니다.